자, 보겠습니다. 21번. 이번에 너무 어렵게 출제가 되었죠. 네. 되게 생소하고요. 우리의 시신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 하더라도 대단히 생소한 내용이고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틀린 것으로 지금 데이터가 집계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포인트만 좀 말씀드리면 밑줄 문장이 어디에 있냐? 자, 그건 되게 흥미를 자아내는 생각입니다 하고 문장 전체에 밑줄이 있어요. 그래서 흥미를 자아내는 생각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문장 전체인데 결국 이렇게 문장 전체에 밑줄인 경우는, 자, 첫 번째 학습 목표, 문장 전체에 밑줄인 경우엔 거의 대부분 이 글의 핵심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핵심과 같은 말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지금 요렇게 비교가 나와 있어요. Approximate perfection. Approximate도 좀 어려워. 저게 형용사로, 동사로는 근접하다고, 형용사로는 대략의 근접한이라는 뜻이에요. 근접한, 비슷한. 거의 근접한 완벽. 완벽이 거의 비슷한 것은 완벽한 완벽. 100% 완벽. 그러니까 약간 98%, 얘는 100% 이런 느낌인데 이게 이거보다 낫다라는 거에서 그러면은 뭔가 지문에 이거에 해당하는 말과 이거에 해당하는 말이 나오겠죠. 그걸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파악하는지 지금 글 읽는 법을 좀 배울 거고요. 그래서 저 밑줄이랑 선택지, 정답 선택지가 서로 같은 말이라는 것을 파악하는 거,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글 읽으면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할 얘기인데 대조 파악이 대단히 중요해요. 이 글은 대조의 개념이 숨어 있습니다. 대놓고 in contrast나 이런 걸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글을 좀 잘 읽으면서 이 대조 파악을 좀 해야 돼. 두 가지 대립되는 개념을 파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가볼게요. 불 꺼봐. Turn out the lights. 불 꺼. 불 꺼. 그리고 포인트, 향하게 하래. 이게 동사입니다. The beam of a small flashlight. 작은 전등의 빔, 불빛을 up, 위로 너의 눈 중에 하나로 이렇게 향하게 한다는 거죠. 불 꺼놓고 내 눈에다가 이제 빛을 쏘는 겁니다. 안 좋을 것 같은데. Shake the beam around. 그 다음에 이 손전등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보래요. 슉슉슉슉. 아, 뭐 하면서? 너의 시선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빛을 하고 있고 내 눈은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로 하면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씨발, 지금 뭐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 계속 가보자. 너는 힐끗 볼 수 있어요. 뭐뭐처럼 보이는 것. 뭐처럼 보이는 거? 되게 섬세한 나뭇가지. 나뭇가지처럼 보이는 거를 볼 수도 있대요. 일단 여기서부터 너무 낯설어. 불 끄고 내 눈에다 불 쏜 다음에 눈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나뭇가지 같은 걸 본다고?
일단 그렇다 치고 계속 갑시다. 이 가지들은 그림자야. Blood vessels. 그 혈관의 그림자야. 어떤 혈관? 그 너의 망막 위에 놓여있는 혈관의 그림자래. 오케이. 뭐 혈관의 그림자가 보인다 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뭐 그런가 보다 했어, 선생님도. 다시 다시. 이 branch가 뭐다? 이거 혈관의 그림자다. 일단 요거 이렇게 딱 갖다라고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그 혈관들은 계속해서 그림자를 던져요. 뭐 할 때? 이 빛의 흐름, 빛이 눈으로 자꾸 들어올 때 그림자가 생긴다는 거야. 근데 자, 일단 but 뒤에 주목하자. 오케이, 그림자 생긴 것까지는 알겠어. 혈관의 그림자래, 그게. 근데 자, but 뒤에 주목. 일단 여기 첫 번째 별표. But 뒤에 주목이야. 이러한 그림자들은 never move. 자, 여기 필부액, 필자가 부정하는 거 나왔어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자, 그림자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뇌는 자, 여기 cease를 통한 필부액, cease는 stop이랑 같은 뜻이에요. 거기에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와요. 자, 여기 정리 잘 해줘야 돼요. 다시. 지금 그림자 그 branch 요거 뭐 branch 이렇게 대충 생겼다고 할게. 지금 혈관 그림자가 처음에 등장을 했어. 네, 여기서 선생님 글 읽으면서 항상 필부액 잘 기억하라고 했잖아. 뭐라고 했냐면 이 혈관 그림자가 움직이지 않아. 움직임이 없어. 다른 말로 하면 그냥 정지 상태라는 거지. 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냐면 뇌는 반응을 안 한대. 자, 정지면 뇌는 반응하지 않는다. 대상이 정지해 있으면 뇌는 반응을 안 해요. Moving the flashlight beam around. 자, 원래는 반응 안 하는데 이 불빛이 이렇게 흔들잖아? 그러면은 바꿔요. 그림자를 바꿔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그것들이 순간적으로 눈에 보일 정도로 충분히 바꾼다는 거죠. 아, 그럼 여기서 대조 느껴지니? 움직이지 않으면은 뇌는 원래 아무것도 반응하지 않거든? 근데 오, 빛을 이렇게 해가지고 shadow를 움직여. 요게 지금 이렇게 대조되는 거예요. 움직임이 있잖아? 뭐 할 정도로 충분히? 그것들을 눈에 보일 정도로 충분히. 아, 움직임이 있으면은 눈에 보임. 근데 눈에 보인다는 게 그러면 뇌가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그럼 뇌가 반응하지 않는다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딱 잡아내야 됩니다. 관계를. 다시. 즉, 중요한 대조가 뭐냐면 움직임이 없이 정지하면 뇌는 가만히 있고요. 반응을 못 하고요. 움직임이 있어야 뇌는 반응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즉, 정지와 움직임의 대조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움직임이 없을 때, 정지할 때와 움직일 때.
자, 여기까지 일단 여기 뒷부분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이 but 이하를 이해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너는 궁금해할 수도 있어. 나는 이런 원어민들의 화법이 너무 싫어요. 안 궁금하거든? 하나도 안 궁금해요. 근데 자, 내가 이 얘기 했잖아? 정지해 있으면은 뇌는 반응 안 하고 움직여야 뇌가 이제 반응하고 보이니까 너 궁금해할 수도 있다. 하나도 안 궁금해. 근데 꼭 이런 화법을 쓰시더라고. 자, if 목적어자니까 whether의 뜻이에요. 뭐뭐인지. 네가 하나의 이미지가 fade, 점점 점점 엷어져서 사라지게 할 수 있는지, 뭐함으로써? something unmoving, 움직이지 않는 뭔가를 봄으로써 이미지가 사라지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할지도 몰라. 이게 뭔 말이에요, 선생님? 봐봐. 이걸 이해하려면 방금 앞에서 얘기한 이 사람이 대조로 나타낸 개념을 정확히 이해해야 되는데, 움직임이 없으면, 정지해 있으면 뇌는 아무 반응 안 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너 어떤 이미지가 사라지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니? 움직이지 않는 걸 응시하면? 아까 분명히 움직이지 않으면 뇌는 반응하지 않는다며. 그러니까 핸드폰을 예를 들어 책상에 올려놨어. 가만히 있어, 이 핸드폰이. 그러면은 얘가 점점 점점 눈에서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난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어쨌든 이 새끼는 이거에 따르면 그런 걸 궁금해할 수도 있지 라고 혼자 신났어요. 자, 근데 오케이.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건 가능하지 않아. 왜 안 가능해? 왜냐면 시각 시스템이 계속해서 눈 근육을 가볍게 흔들기 때문이야. 가볍게 흔든다는 게 뭐랑 같은 말이야? 우리 눈 근육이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다는 거야. 그치, 이거 뭐야? 움직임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지금 아이폰을 책상에 뒀다고 했는데 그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왜? 눈이 움직이거든. 그래서 그것은 prevents, 막아. 뭐를? 세상의 이미지의 완전한 안정, 고정이겠지. 움직이지 않는 거지, 이거. 정지, 정지. 이걸 막아. 그렇기 때문에, 즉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정지를 막기 때문에 계속 보게 되지. 이 사라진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그래서 이러한 muscle movement는 너무나도 작아. 그러니까 인식 못할 정도로 작다는 거지. 근데 그들의 효과는 엄청나다. 왜? 움직여야 볼 수 있으니까. 있어야겠지. 그것들이 없으면, without them. 그것들이 없으면, 여기서 them이 뭐야? 여기 있는 움직임을 담당하는, 움직임을 담당해서 뇌가 반응하게 하는 거. 그게 없으면 우리는 눈이 멀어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으면 이제 고정돼 버리잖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뇌가 반응하지 않고 모든 게 사라지겠지. Tuning out what we see. 모든 것을 다 tune out, 없애버린다고요. 우리의 눈빛을 고정한 직후에 바로 모든 것을 없애버리면서 우리가 눈이 멀어버린다는 거예요. 아, 흥미롭죠? <laughs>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문장 전체 밑줄이기 때문에 결국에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요 내용, 요 대조, 요걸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줘. 이걸 얘기하고 있구나 생각해야 돼. 그럼 한번 해볼게. 근접한 완벽이 완벽한 완벽으로 나왔다. 그럼 완벽한 완벽은 뭐야, 얘들아? Perfect perfection. 여기 보면 perfect stabilization 있잖아. 완벽한 완벽은 여기 문맥상 뭐냐면 움직임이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정지된 상태. 우리 이거 하면 잣대는 거잖아. 모든 걸 하나도 못 보잖아. 모든 게 다 사라져 버리니까. 그거보다 나은 게 뭐야? 미세하게 떨림이 있는 거. 여기서 perfect perfection은, 아니 approximate perfection은 여기 있는 눈의 움직임을 얘기하겠지. 눈의 움직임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눈이 보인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렇게 지문을 이해해야 됩니다. 단순화시키면 여기 but 뒤에 내용이 대단히 중요한데 움직여 있지 않으면, 정지하면 뇌는 반응 안 해. 근데 움직이니까 뇌가 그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말과 같은 말, 핵심을 기준으로 같은 말을 골라보자. 아, 4번부터 볼게. 초점을 계속해서 조정하는 것은 너의 눈 근육을 피곤하게 만든대. 이게 지금 이 글의 핵심과 상관 있어요? 초점을 조절한단 말이 있어, 없어? 애초에 이게 없잖아. 그래서 이것은 애초에 이 글의 핵심과 완전 상관없는 말. 3번 눈인데 강한 빛에 노출된 눈은 이미지의 왜곡에 영향을 받는다. 이게 지금 눈은 움직여야 볼 수 있다랑 같은 말인가요? 빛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이 글의 핵심은. 물론 처음에 이 branch를 보기 위해서 불 꺼놓고 빛을 붙이라는 말이 있었지만 이 글의 지금 핵심, 선생님이 오른쪽에다 표시한 이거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2번 더 빠르게 물체가 움직이면, 아, 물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의식할 수 없을 정도로 eye movements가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그건 너무나도 작은 것이고요. 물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지금 이 글의 핵심을 전혀 놓쳤어. 그 다음에 1번하고 5번이 남죠. 이 두 개가 진짜 아주 그냥 막상막합니다. 근데 1번 보세요. 와, 이게 1번을 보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냐면 해석을 해볼게. 너의 시야를 뭔가 blurry, 흐리게 만드는 것이 너의 눈을 보호한다. 이렇게 마이너스 한 게 플러스 한다. 여러분들 이렇게 대충 뉘앙스가 오는데 이게 지문 내용을 이해를 못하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뭔가 이 부분, 아, 이게 뭔가 이 muscle movements가 있는데 이게 작아. 이게 별거 아닌데 이게 막 효과가 엄청나. 내용 하나도 이해 못하겠어. 근데 대충 <laughs> 여기 이 부분이랑 대충 뭔가 조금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서 1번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글의 내용을 대조를 정확히 파악하면 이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것, 시야가 흐려진 적이 있어, 없어요? 시야가 애초에 흐려진 내용이 지금 지문에 하나도 없어요. 그냥 눈을 보호해? 아니, 우리 눈을 언제 뭐 보호한단 말도 이 지문에 하나도 없어요. 그냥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그럼 5번. 흔들리는 눈 근육의 움직임. 움직임, 움직임. 움직임이 뭐예요? 여기 있죠.
그리고 완벽하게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는 거. 이게 바로 approximate perfection을 그대로 얘기한 겁니다. 얘는 보게 한대. 무엇을? 뇌가, 자, might는 이영수 할 때 수를 떠올리세요. 무시할 수도 있는 걸 보게 한대요. 그렇죠. 움직이니까 눈에 보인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이 글의 핵심을 굉장히 잘 나타낸 거고, 이 말은 뭐야? 이 말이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야? 뇌가 무시할 수도 있는 거. 여기는 약간 이 might란 조동사를 통해서 가정법이 숨겨져 있는 건데, 만약 물체가 정지돼 있다면, 이런 말이 지금 문맥상 생략된 거겠죠. 만약 물체가 혹은 심지어 뭐예요? 눈이나 물체 자체가 정말 가만히 정지돼 있다면 뇌가 그냥 놓쳐버릴 수 있는 거. 그렇죠. 아예 움직임 없어서 정지가 돼가지고 뇌가 반응할 수 없는 거. 그런 걸 다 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움직임이 없으면 뇌는 반응 못하고 움직임이 있으니까 뇌는 반응한다라는 이 대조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모든 그 내용이 파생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시간 내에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렵고 좀 까다로운 내용이라서 21번은 진짜 좀 선 세게 넘은 그런 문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근 몇 년간의 교육청 문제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너무 낯선 생명과학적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21번에 대한 해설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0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문제가 4번이냐 5번이냐의 갈림길에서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갈팡질팡을 했어요. 반응률을 보면 네, 38%, 37%입니다. 오, 박빙의 승부이죠. 아마 이랬던 가장 큰 두 가지 이유를 뽑자면 여기 중간을 좀 정확히 읽었어야 되는데 여기를 좀 제대로 해석을 못하면 4번이 이상하게 보일 수 있고요. 그래서 중간 해석을 좀 실패한 친구들, 그래서 이따 해설 강의할 때 중간 해설 좀 잘 보시고 이 부분, 무엇보다도 이 원래 어휘 문제는 틀렸다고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면 반대말로 바꿔야 되잖아요. 이게 discomfort는 반대말로 뭔가 쉽게 바뀌어져. 그 dis 빼면 그냥 comfort니까. 근데 rehire, 재고용하는 거의 반대가 뭐야? 했을 때 약간 좀 바로 안 떠올라요. 그래서 아마 학생들이 좀 더 4번에 손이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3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이라는 건 만들어져요. 감정에 의해서. 그 어떤 경험에 붙는 감정에 의해서 기억이 만들어진대요. 감정으로 기억이 만들어진다. 우리 뭐 그런 말 있잖아. 감정이 남는다고. 응? 구체적인 디테일은 남지 않지만 감정이 남는다고 하잖아. 감정에 의해 기억이 만들어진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정확함은 숨긴대요. 온전한 그림을. 일어났던 일에 온전한 그림을 숨긴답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봐서는 이 인과관계가 잘 이 앞문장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잘 확신이 안 서요. 부정확하다는 게 정확히 뭐가 부정확하다는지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 맞다고 쳐보면 일단 그리고 이 문장 자체에서는 뭔가가 부정확하면 전체 그림을 숨기겠어, 아니면 보여주겠어요? 부정확하니까 당연히 전체 그림은 숨기겠지. 뭐 이 정도로만 일단 맞다고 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앞에 감정에 의해서 기억이 만들어진다 라는 것과 이 부정확성이 무슨 관계인지는 좀 확실하게 파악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나 일단 맞다고 칠게요. 예를 들어, 자, 예시는 이제 부정확함이 전체 그림을 숨긴다는 거랑 같은 말이겠죠? 읽어보겠습니다. 회사가, 자, 우리 회사 다니시니까 피디님도 한번 공감하시면서 읽어보세요. 회사가 한 컨설턴트를 고용하기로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주요 프로젝트를 좀 돕기 위해서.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한 명을 저기 고용하는 거예요. 자, 이 프로젝트 동안에 컨설턴트는 demonstrate는 show죠. 보여줬어요. 어떤 성격 특성을 보여줬는데, 자, 이 단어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중요한 단어 딱 알려드릴게요. clash with, 뭐뭐와 충돌하다라는 뜻이에요. 뭐 conflict랑 같은 말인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고용했는데 이 사람이 성격 특성이 어떠냐면 충돌해버리는 거야. 이제 연관된 몇몇 간부들과 충돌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안 맞아. 사람이 안 맞는 거야. Clash with라는 표현을 그걸 딱 잡아내야 됩니다. 별표 하나 딱 박을게요. 자, through the course of the project, 프로젝트의 과정 동안에 그들은, 자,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이 put aside라는 표현 별표. 자, 충돌하니까 싸웠어? 아니야. Put aside는 put aside 목적어하면 목적어를 뒀는데 옆에다 둔 거예요. 이제 무시했다. 뭐 옆에다 뒀다. 아, 제껴뒀다. 이런 뜻입니다. 일종의 부정어예요. 그 성격 충돌을 옆에다가 뒀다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비전이 현실로 되는 것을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일단 이 프로젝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좀 이제 성격 문제 같은 거 옆으로 치워뒀다라는 것이죠. 자, 2번도 너무나도 맞죠. 성격 문제가 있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아, 분명히 지금 충돌했다 그랬으니까 성격 문제가 있었던 거 맞죠. 2번도 괜찮습니다. 근데 어쨌든 일단은 비전 달성을 위해서 제껴둔 거야. 계속 할게. 궁극적으로 프로젝트는 성공이었대. 오, 그래. 조금 사람 인성 같은 거 무시하고 그냥 일만 했더니 성공했다는 거야. 아, 회사가 앞으로 더 나아가도록 하고 수익을 내도록 하면서. 좋아. 자, 여기 부사어 표시하시고 나중에, 자, 시간이 흘렀어요. 그렇게 해서 시간이 흘렀어.
성격 그지 같았는데 무시하고 일하고 어쨌든 성공을 했는데 나중에 회사는 자, 뭘 기억하면서 이전의 성공을 기억하면서 관심을 표현했어. 뭐 하는 데 있어서? 그 똑같은 컨설턴트를 또 다른 large 프로젝트에 고용하는 데 있어서 관심을 표명했대요. 아, 이미 이 사람은 성공을 했으니까 성공을 기억하니까 당연히 관심을 표현을 했겠지. 어, 얘 또 고용하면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 The 플러스 복수동사. 그 간부들 who struggled with his personality last time. 지난번에 그의 성격으로 굉장히 조금 고생했고, 자, struggle 뭐예요? 애썼던 사람들. 왜 애썼어? 왜 봐, 갈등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애썼던 사람들이라고 표현한 거죠. 가장 분명하게 기억할지도 모른대요. 그들의 어려움을. 뭐 할 때의 어려움? Overcoming his personality. 그의 성격을 좀 극복하고 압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관련된 감정을 overcome은 극복하다는 뜻도 있고 극복한다는 걸 이제 누르는 거예요. 그 눌렀을 때 굉장히 힘들었던 거를 기억을 한단 말이야. 아, 그 컨설턴트요? 아, 그 사람 또 고용한다고요? 아, 그때 졸라 힘들었는데. 이렇게 한다는 거야. 이 경우에 the success of the project, 성공의 프로젝트가 fade into the background. 자, 이 표현 되게 중요해. fade. 우리 그 fade 효과 있잖아. 뭐예요? 점점 점점 엷어지면서 사라지는 거죠. 그 프로젝트 분명히 성공했는데 프로젝트의 성공이 백그라운드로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 따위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야. 왜냐? 그들은 뭐에 집중해? 그들의 이전의 경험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 자, 어떤 경험? 영향을 받은 경험이야. 색칠해졌다는 영향을 받은 건데 무엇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어요? 그들의 감정인데? 그렇죠. 이게 반대말로 comfort가 정답이겠어? 편안했어? 아니지. discomfort에 의해서 영향받은 과거의 경험을 집중했기 때문에 성공은 신경 쓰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 discomfort의 근거는 그대로 쭉 들어오죠. 4번 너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5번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결과적으로 그럼 이제 인과로 한번 따져보자. 아, 그 새끼 생각하면 기분이 너무 나빠. 내가 프로젝트 성공했던 거? 그런 거는 잘 기억 안 나. fade 돼버리고 이 새끼 생각하니까 기분이 나빠. 그러니까 그들은 설득하죠. 회사가 뭐 하도록? 그 사람을 다시 고용하도록? 아니! 지금 불편함을 느끼잖아. 그러니까 아, 저 새끼 좀 제발 고용하지 마세요 라고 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rehire가 아니라 고용하지 말아라 라는 말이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럼 어쨌든 성공했던 사람을, 어쨌든 프로젝트를 잘 이끈 사람을 결과만 보자면 고용을 안 하니까 그 결과 프로젝트의 완성은 더 어려운 상태가 되겠죠. 되면서 정답 몇 번? 5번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잘 이해되시나요? 근데 여기서 우리 학생들이 조금 이런 선생님이 읽은 것처럼 제대로 읽지 못하면 어떨 수가 있냐면 아, 뭔가 힘들었는데 성공했다며. 자, 여기 <laughs> 성공했다며.
그러니까 지금 분명히 이 중간 부분 너무나 애써가지고 이제 그 어려움을 기억했다. 이 부분을 제대로 못 읽잖아요. 이 부분을 제대로 못 읽고 그냥 성공했다고? 근데 이 부분 딱 skip해보고 못 읽으면 성공했으니까 뭔가 편안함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여기 중간을 못 읽으면 저기랑 여기만 연결해버리면 4번이 괜찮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편안했으니까 재고용해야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얘만 이 중간을 날리면 얘만 바꾸면 얘랑 얘는 잘 연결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심지어 여기 중간을 또 못 읽어가지고 좀 헷갈렸는데 뭐 앞쪽에 다시 읽다가 보니까 기억은 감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그러니까 부정확함이 전체 그림을 가린다. 뭐 이렇게 앞쪽을 다시 읽다가 뭔가 영향을 받아가지고 4번을 틀렸다 생각할 수도 있다. 뭐 다양한 케이스 때문에 이상하게 생각했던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쉽게 5번 찍으면 되는 거고, 조금 더 추가 설명하자면 여기서 이제 부정확함은 문맥적으로 보면은 여기 예시 전체로 보면은 이 부정확함은 기억의 부정확함이에요. 감정으로 기억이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부정확함은 글을 읽어보면은 분명히 프로젝트는 성공했잖아. 그런데 기분이 졸라 나빠. 그 새끼만 생각하면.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는 거 못 보는 거야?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 부정확함은 전체 그림은 여기서 뭐겠어? 실제로는 성공까지 했잖아. 프로젝트 성공. 근데 그런 거 신경 쓴다 안 쓴다? 못 쓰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hide라는 표현을 썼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문제입니다. 자, 크게 사실은 제가 왜 이렇게 오답률이 높은지, 오답률이 높은 걸 이해하기 위해서 해설 준비를 좀 오래 걸렸던. 저는 풀 때 이제 굉장히 편하게 풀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봤을 때 clash with, put aside, 그 다음에 struggle with, difficulty, 이런 표현들에 좀 약했을 수 있을 것 같아. 특히 이제 fade라는 것도 일종의 필부에 성공의 기억이 fade 돼버렸다. 왜? 불편한 감정 때문에. 이런 표현을 좀 잘 내가 글 읽을 때 딱 가슴에 와닿지 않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30번 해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